물론 행서에서는 쭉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꼭 이렇게 써야 되냐? 그것도 아니죠. 자형은 굉장히 다양하게 내가 만들어 쓰는 거예요. 글씨는 자기만의 서체로 쓰시는 거예요. 근데 <clears throat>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어떤 기본 방향이 설정이 안 되니까, 그러니까 그거 하는데 그런 걸 하는데 도움을 드리는 영상이라 보시면 돼요. 여기서 이 간격이 같아야 돼요. 그렇죠? 네 귀탱이 다 간격이 비슷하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이유는 활자에 보면 꽉 막혀 있잖아요. 답답하게. 요거는 숨통을 좀 틔워주면서 글씨를 더 좀 아름답게 보이기 위한 그런 일종의 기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옆으로 납작하게 해서 크게 쓰는 경우가 있고요. 약간 세로로 약간 긴 듯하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좀 좁아지잖아요. 확실히. 그렇죠? 간격은 똑같아요. 띄는 거나 이런 건 획과 획을 이렇게 띄어서 쓰는 거는 똑같아요. 여기서 똑같이 올라가고, 자, 여기선 중심이 여기죠. 여기라고 얘기했을 때 1대1로 하실 수도 있어요. 길이가. 이 길이가